우리나라는 설을 두 번 지킵니다. 외국은 한 번 지키는데 우리나라는 1월 1일도 지키고 또 구정도 다시 지키면서 연휴를 우리는 두 번 맞이하는 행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clears throat> 전통적으로 우리나라는 1월 1일 날 세배하고 그러는 것보다는 구정 때 다 부모님 계신 곳으로 가서 그렇게 세배도 하고 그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은 다른 외국과 달리 이스라엘하고 좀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우리 나라의 설날은 언제일까? 그러니까 동요에 있듯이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 고요. 그 우리 설날은 언제일까요? 우리 설날은 구정이다. 그러면 왜 신정보다 구정을 우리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구정 때 더 많은 날짜를 우리들이 쉬고 휴가를 얻고 그러는가? 그런데 우리나라가 하나님 잘 믿는 이스라엘하고 유사한 점이 참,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1월 1일을 신정으로 지키고 그들이 구정을 언제 지키냐 하면은 7월 1일 티시리월이라 그래서 7월 1일 속죄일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1월 1일보다 티시리월 1일 되면 그러면 더 많은 날짜를, 이스라엘 백성들 엘룰월이라 그래서 6월 한 달 동안 속죄하고 거의 회사 안 나가다가 또 이제 본격적으로 티시리월 1일, 7월 1일 됐다 그러면 그때부터 속죄일이라 그래가지고 또 열흘 동안 속죄한다고 또 직장 안 다니고 7월 10일 티시리월 10일 되면 나팔을 불고 대속죄일이라 그러고 또 좀 쉬었다가 또 7월 15일 되면 또 초막절이라 그러고 그래서 6월 7월에 거의 회사를 안 나가니까 이 무슨 공무원이나 이런 회사를 갈 수가 없다 보니까 그냥 주식 투자하고 이렇게 사업을 운영하고 자기네들이 회사의 CEO가 되고 뭐 그럴 수밖에 없는 입장인데, 하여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를 철저하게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성공하고 있는 것 보면은 우리나라도 구정을 철저하게 지키는데 이 사람들은 신정보다 이 속죄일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구나, 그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들의 문화와 그들의 문화를 비교해 볼 때 먼저 레위기 23장에 가서 보니까요. 레위기 23장 24절에 가서 보니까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성회라 이건 뭐냐면 이제 그날이 안식일 같이 지내야 돼요. 그래서 직장에 절대 가면 안 되고 안식일처럼 지내야 되고 그때 나팔을 부는 거죠. 나팔을 불면서 하나님 우리 죄를 속죄하셨다. 너무나 기쁜 날이다. 그래서 일곱째 달 곧 그달 첫날은 쉬는 날이, 이 날이 너희들의 이제 구정이다. 그렇게 되는 거죠. 이 절기를 너희들이 철저히 지켜야지 뭐냐, 너희들의 죄가 구원받고 철저히 지켜서 그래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다. 그런 거죠. 노동도 하지 말아야 되고, 레위기 23장 24절 지금 읽어드린 구절 다시 보면은 노동도 하지 말아야 되고 그 첫날은 쉬는 날이니, 쉬는 날이니 이 말이 뭐냐면 안식일로 지켜야 되고, 또 이날은 뭐냐, 나팔을 불러야 되고, 나팔을. 그래서 티시리월 1일 되면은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성벽 앞에나 광장에 모이면 다 나팔을 들고 와가지고 막 나팔을 붑니다. 나팔을 불어. 그래서 네, 나팔을 붑니다. 아유, 갑자기 나팔을 전공하신 분이 저를 쳐다보니까 좀 민망스럽습니다. 나팔 소리 같기도 하고 나팔 소리 같지도 않고 좀 그랬네요. 오늘 너무 아침을 하네. 저녁에 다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구정 같은 이 티시리월 첫날을 이렇게 잘 지킨다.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이제 우리는 새롭게 살기로 했습니다. 결심하는 거예요. 나팔을 불면서 내 죄는 다 속죄되었기 때문에 새날을 시작합니다. 새 출발입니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이제 이스라엘과 좀 비교해 보면 우리는 이 새날이 되면은 이제 구정이 되면은 미리 가가지고 신발하고 옷을, 고무신도 새로운 고무신을 사가지고 그때 고무신을 이렇게 밖에서 신기 전이니까 집에 안방에 잘 아랫목에 잘 모셔뒀다가 그다음에 이제 동이 트면 그 새 신발을 신고 나가서 그때 이제 꼬까옷이라는 꼬까옷을 입고 치마 저고리 입고 또 남자들은 바지 저고리 입고, 그리고 우리는 이 첫 시간에 부모님들, 할아버지, 할머니, 어른들에게, 삼촌에게 세배할 준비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래서 이제 그날을 안식일로 정했듯이 우리도 이렇게 신년주일 첫 주일을 안식일로 정하는 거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 날에 우리가 52주의 첫 번째 주일이니까 이 주일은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그러는 거죠. 그리고 저들도 이스라엘 백성도 그 시간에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죠. 그리고 우리의 구정 때는 남녀노소 빈부귀천 할 거 없이 다 놀지 않습니까? 전통적으로. 다 전통적으로 놀고 그리고 또 고향을 찾아가고 그런 거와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기 고향을 찾아가 가지고 거기서 함께 지내면서 그러면서 우리는 이제 떡국을 먹는다. 그럼 떡국이 뭐냐면 떡국을 이렇게 일부러 동그랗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써는데 동그랗게 썰어가지고 먹는데 그것이 뭐냐면 한 해 동안 이 동그란 돈을 많이 벌어라. 그래서 돈의 축복을 말하는 거예요, 떡국이. 그래서 저번에 우리 송고현 씨 예배 끝나고 장군면에 가서 다 떡국을 무료로 우리들이 먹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올해도 여러분 옆에서 손 한번 잡아보죠. 올해도 돈 많이 버십시오. 시작. 올해도 돈 많이 버십시오. 할렐루야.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떡국을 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떡국이 아니고 한 해 동안 복을 많이 받으십시오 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구정 때 7월 첫 주 때 뭐하냐 하면은 꿀을 줍니다. 꿀을 서로 나누면서 꿀을 축복으로 주게 됩니다. 우리는 또 구정 때 뭐냐면 제사를 드리죠. 제사 그래서 돌아가신 분들에게 이렇게 절을 하게 되는데 기독교는 절대 죽은 사람에게 절하면은 그 우상숭배로 되기 때문에 절대 우리는 그런 예배를 드리고 우리 입장에서는 어쩌면 그날 우리가 그 구정 때 뭐 하냐 하면은 그동안 이제 돌아가신 조상들 생각하면서 절은 안 하지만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추도 예배를 드리는 가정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물론 뭐 안 드리는 가정도 있겠습니다만 그런 전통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추도 예배를 드리고 그다음에 효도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세배하고 에베소 6장 1절에 3절에 보면 왜 우리가 어른들에게 살아계신 어른들에게 효도하냐 하면은 에베소 6장 1절에 복을 받으려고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2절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 3절 이로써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그러니까 우리나라 백성들이 주로 구정 때 되면 이렇게 모여가지고 어른들에게 세배하고 하는 것이 효도거든요. 그걸 잘하니까 우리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른들은 그 세배를 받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또 세뱃돈도 주면서, 그래서 우리 어떤 가정은 감사하게도 세뱃돈을 두 번 받아요. 1월 1일에 받고 또 2월에 이제 2월 이제 둘째 주간에 다가오는 구정 때 또 받고, 우리가 구정이 올해 한 2월 11일쯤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하여튼 그 주간에 가서 세뱃돈을 또 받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다 표정들이 줘야 될 입장이니까 좋긴 뭐가 좋냐, 두 번 줘야 되는데 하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으니까 좀 썰렁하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부모가 살아계실 때 우리는 이렇게 효도합니다. 그것도 똑같고, 우리가 그 떡국을 먹을 때 원래 그 떡국을 먹을 때 잘 사는 집안에서는 무슨 고기를 넣냐. 우리는 이제 보통 소고기국으로 이렇게 떡국을 만들지 않습니까? 원래는 꽁고기입니다. 꽁고기를 넣고 끓이면 아주 꽁고기 맛이 아주 좀 특이하죠. 그런데 요즘은 꽁고기 사기가 좀 어려우니까 좀 그냥 소고기를 넣고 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만은, 저는 그걸 보면서 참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나팔절하고 또 왜 우리가 비슷할까? 또 그 다음에 레위기 23장 그 22절에 가서 보니까요. 레위기 23장 22절에 보니까 또 나팔절에 너희가 이렇게 하라 하자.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이 나팔절에 해야 되는 게 뭐냐 하면요, 곡물을 벨 때 이제 추수 때 이제 보리추수, 벼추수가 막 되거든요. 그때 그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고 마지막 구석은 놔두고, 그 다음에 이삭이 떨어지면 줍지 말고 놔둬가지고 가난한 자 거류민들을 먹게 하라. 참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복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이 이것을 알려줘가지고 이대로 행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국가가 없었던 민족인데, 네, 지금은 독립국가로 선포해가지고 독립국으로 저렇게 팔레스틴에서 막 미사일을 쏘면 막 가서 죽여버리고, 또 레바논 쪽에서도 시리아 쪽에서도 이스라엘을 무서워가지고 그 전쟁에 협조하지 못하고 자기네들도 몸살이고 짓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하나님이 강한 나라로 만들었냐 그러니까 바로 이거예요. 이 첫 시간에는 너희들만 먹으려고 하지 말고 가난한 자들 누구 도와줘라. 이래가지고 이렇게 한국교회 선교하는 국가들은 꼭 첫 주간에 선교 헌금을 작정합니다. 나만 먹지 말고 우리가 올해 한 일주일 정도 금식하면 그 금식한 돈이 또 우리가 좀 아꼈으면 좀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않겠나. 그래서 매달 우리가 이렇게 아껴가지고 매달 <clears throat> 용돈을 어느 정도 또 선교지에 보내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거 보니까 2024년 선교후원 작정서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작정하고 저 가난한 우리가 선교를 대체로 뭐 이렇게 부자 나라에 하는 건 아니잖아요. 가난한 나라 하는 모슬렘 국가라든지 남아공이라든지 뭐 이렇게 또 동남아시아라든지 가난한 국가를 우리가 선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것이 뭐냐 하면 너희들이 이 이스라엘 국경일, 이스라엘 신정인 이 티시리월 1일 첫 주간을 지킬 때에 너희들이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들의 가난한 자를 선교하라. 예, 알겠습니다. 선교 헌금을 작정하겠습니다. 그래야 너희들이 복받는 나라가 되어라. 자, 시편 128편에 가서 보니까 그런 백성들에게 이런 복을 주리라. 그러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조상을 잘 효도하고 그리고 선교하는 마음으로 선교헌금을 작정하는 우리들의 가정은 어떤 복이 있습니까? 그래. 근데 복도 있는데요. 야, 이게 복이다 할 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게 복이다 한 거 먼저 볼게요. 이게 복이다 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마태복음 16장 15절에서 야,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할 때 베드로가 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때 17절에 가가지고 예수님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하니는 너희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뭐가 복이냐? 자, 우리 한 해 동안 우리들이 복을 누리고 살아야 돼요. 명문가정 100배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집회부터 제목이 명문가정이요 100배 축복이에요. 네, 100배 축복. 그래서 여러분 올해는 다 기복신앙으로 돌아옵시다. 할렐루야. 복을 기도하는 사람들이 될지어다. 가면서 복을 기도하려니까 어떤 목사님은 복을 기도하지 말라 그랬는데 왜 복을 기도하지 않아? 성경에 복을 기도하라 그랬는데 다 복 받을지어다. 나는 올해 복을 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예. 그런데 뭐가 복이냐 했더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자의 신앙을 보니까 아, 당신 복 받았구나. 어떻게 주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우리들이 예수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고백하고 우리가 지옥 가지 아니하고 천국 가도록 이 땅에 죄짓지 아니하고 부모님 효도 잘하고 이웃을 도와주고 선교헌금 잘하고. 근데 올해는 이렇게 단기 선교 이제 다음 주부터 떠나기 시작하는데 이 단기 선교 떠나는 이 학생들이나 청년들이나 이런 숫자가 너무 적은 것 같아요. 우리 25년도에는 진짜 지금부터 1년 동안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회사도 들어갈 때 저요 한 달 동안 단기 선교 25년도에는 한 달 동안 단기 선교 가니까 정말 딱 보니까 성가대에서 단기 선교 한 달간 갔다 오신 분이 딱 보이네. 감사하네. 아우, 그동안 그냥 성가대가 안 돼가지고 힘들었는데 단기 선교를 제주도로 갔다 왔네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근데 우리들이 이렇게 보니까 내가 여러분 쫙 보면서 출석을 쫙 부르고 있는 거예요. 쫙, 아이고 오늘 왜 빠졌지? 시험 들었나? 여러분 빠지면 내가 설교가 안 돼. 왜냐하면 지난주 설교에 뭐 시험 받았나? 어떻게 빠지는데 한 달 동안 빠지지? 막 이렇게 되니까 무슨 일이 있나? 또 이런 생각하는 거예요. 죽었나? <laughs> 여러분 한 해 동안 복 받을지어다. 저는 여러분들이 복 받도록 기도할 것입니다. 물질의 복도 받고. 그래서 25년도 되면은 우리가 왜냐하면 예산을 미리미리 짜야 되니까 올해는 예산을 다 짰습니다만 내년도에 예산을 미리 짜가지고 전교인이 다 단기 선교 갔다 올지어다. 할렐루야. 전교인이 다 갔다 오면 좋겠어요. 가족끼리 가족별로 이렇게 해가지고 갔다 오면 좋겠어요.
근데 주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니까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얼마나 큰 축복. 복은 또 누구냐 하니까 시편 1편 1절에 보니까 올해 한 해 동안 우리가 무슨 복을 받아야 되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면서 복 받을지어다. 시편 1편 1절에 보니까 우리 복 받는 사람들은 항상 악인들의 자리에 있지 아니하고 의인의 자리, 예배 드리는 자리에 있으면서 그러면서 항상 하나님 앞에 성경 읽고 예배. 그래서 올해 한 해 동안도 성경을 읽고 외우는 이 학가다 운동도 성경 통독에 우리 1월 8일부터 시작하는 성경 통독 이 모든 부분에 우리가 꼭 성공합시다. 예? 올 한 해 동안 누가 복이냐? 그래, 성경이 있는 사람이다. 누가 복이냐? 예배를 철저히 드리는 자다. 어? 누가 복이냐? 한 상에 둘러앉아서 함께 어느 화가가 이렇게 어느 세상이 제일 이쁜가 해가지고 세상에 이렇게 막 사진을 찍고 다녔는데 마음에 안 들더래요. 그래서 자기가 집에 와가지고 이제 가정제단을 쌓으려고 저녁에 가정예배 드리고 있는데 그 그림이 가장 아름다운, 그때 사진을 찍었는데 세상에 이렇게 가족끼리 모여서 저녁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 의인의 가족, 이 사진보다 더 아름다운 사진이 어디 있겠는가. 그러면 128편 보자고요. 시편 128편 1절에 가가지고 누가 복이냐 했더니 올 한 해 동안 여러분들에게 이런 복이 임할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고요. 그리고 그의 길을 걷는 자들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누가 복인, 여러분이 복이 돼야 되고, 이번에도 그 장례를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야, 우리 가정에 예수 잘 믿는 며느리가 들어와서 우리가 다 구원받게 됐다는 거, 이게 복이고, 우리가 자녀를 낳았는데 예수 잘 믿는 아들이 믿음 없는, 근데 얘가 믿음이 있을지 모르고 아들을 낳았는데 얘가 교회를 중고등학교 때 교회를 다니면서 결국은 예수 안 믿는 부모를 다 전도했으니 누가 복이에요? 천국을 다 같이 가게 됐으니 그저 복은요, 예수 잘 믿는 며느리가 들어왔어. 예수 잘 믿는 사위가 들어왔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궐련 피우고, 옛날에 이 우리나라는요 궐련 피우고 노름이라 그러는데 도박은 나중에 생긴 단어고 노름이라 그러는데 노름하고 그것을 무슨 연휴 때 모여가지고 구정 때 모여가지고 한 짓이 그거였어요. 예. 얼마나 그 무식하게 살았습니까? 근데 선교사님들이 들어와가지고 아예 그냥 장로교 헌법에 술, 담배 하는 것, 마약하는 것, 노름하는 건 완전히, 그래서 요즘은 감리교가 담배 안 피지만 옛날에 좀 폈거든요. 근데 요즘은 감리교 안 핍니다. 회개하고. 근데 장로교는 원래 그렇게 담배, 술, 마약, 노름, 뭐 도박이죠. 뭐 이런 거, 뭐 투기하는 거 이런 거 못하게 했습니다. 그걸 하면은 교회에서 제명을 당해 버렸어요. 예. 그랬더니 우리나라가 이렇게 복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런 식구들을 만나고 결혼했는데 신앙 좋은 남편이 우리 집에 들어오더니 내가 예수 안 믿었는데 나를 예수 믿게 해가지고, 내가 예수 믿으니까 내가 애를 낳는데 그 애도 예수 믿게 하고, 온 가족이 이젠 둘러앉아가지고 함께 예배하는 가족보다 더 아름다운 행복이 어디 있겠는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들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이 한 해 하나님 우리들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자, 2절 한번 또 어떤 축복을 주시나, 복이 어떤 건지 보십시다. 2절 시작. 내가 내 손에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할렐루야. 손이 수고한 대로 그대로 먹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들의 통장을 지켜주시고 가정의 물질을 지켜주시는 것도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예, 뭐 최근에도 어떤 사람이 뭐 보이스피싱 당해가지고 막 몇 천만 원 막, 왜냐하면 목소리가 엄마 나 잡혔어, 도와줘야 돼, 3천만 원 넣어야지 나 살려준대 하니까 부들부들 떨면서 은행 가가지고 찾아가지고 거기 은행 앞에 있는 사람에게 전달해줬다고. 이제 그건 이제 거짓말이었는데, 거짓말이 막 사람이 긴장되고 급하면요, 그게 진짜 자기 아들 목소리로 막 들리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일들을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줘야 됩니다. 사고에서 지켜줘야 돼. 누구냐? 둘러앉아서 예배드리는 자들. 네 손이 수고한 대로 야, 직장의 축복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올해 한 해 동안 직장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직장 다니면서 어디 다치거나 차 사고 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복 받는 자들 안식일 거룩히 지키고 열심히 교사로 봉사하고 다른 데서 봉사하면서 복 받는 한 해가 될지어다. 3절에 가서 봅니다. 3절에 가서 보니까 내 시작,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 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와, 이 가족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아내를 생각할 때 포도나무라고 생각하고요, 또 자녀를 생각할 때 감람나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포도나무, 감람나무가 계속 열매를 잘 맺히도록 그렇게 한 이 복이 뭐냐? 우리의 가족들이 건강, 아내도 건강하고 그리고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도 건강하고 공부 잘하고, 올 한 해 여러분들에게 이런 복이 있을지어다. 제가 예언해 버리는 거예요. 선포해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 그러면 4절에 선포합시다. 4절 다 선포하면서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분명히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누구에게 이런 복이 있느냐? 너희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면 그런 복을 주겠다는 거예요. 오늘도 경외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5절에 읽어봅니다. 5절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 복은 어디서 주시냐면 시온 성전에서부터 이 복이 나오는 거예요. 이 성전의 복이 우리 가정에, 우리 직장에 파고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고, 이 말은 뭐냐면 이 나라가 잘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 나라가 잘 돼가지고 이 나라의 축복. 그래서 항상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 일본처럼 저렇게 지진 좀 나지 않게 해주세요.
중국처럼 저렇게 이상한 나라가 돼가지고 막 사람들 막 죽이고 자기랑 반대하는 자들을 막 감옥에 넣고 그런 나라가 되지 않도록 우리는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는 나라가 되게, 얼마나 많은 그 기독교인들이 이런 우리나라의 애국을 위해 기도하겠어요. 저는 요즘 저출산이다 뭐 또 자살도 세계 1위고 이런 불명예가 있습니다만 이 부흥의 영을 다시 일으켜가지고 우리가 이제 자살도 하지 않고 또 저출산도 우리들이 극복하는 그런 나라가 될 걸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앞으로 이제 고등학교를 없애자 운동을 좀 하려고 그래요. 고등학교 없애고 대학을 16살에 가고 군대를 19살에 가가지고 21살 되면 다 제대하고 다 시집장가 가도록 그렇게. 예. 이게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막 30, 40대도 시집장가 안 가기 때문에 지금 생긴 문제입니다. 그래 뭐 옛날에 박정희 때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우리는 아 그때 박정희가 왜 둘만 낳아 잘 기르자 했지. 그거 완전히 실수했구나. 그분이 실수한 것처럼 저는 느껴지지 않고요. 그분을 좋아한다는 뜻이 아니라 그분이 실수한 거로 느껴지지 않고 저는 이 우리나라 체제가 외국하고 너무 달라요. 우리나라 외국 체제 따라가야 됩니다. 20살 되면 빨리 다 밖에 나가서 기숙사 생활하고 나가서 근데 우리나라는 막 30살 돼도 막 애를 데리고 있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게 시집갈 생각 안 하고 부모님 밑에 있으니까 이 씨부렁 파이프들이 애를 안 낳고 말이야. 어? 예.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가 큰일 났어요. 그래서 여러분 좀 도와주시고 여기 저 정치하시는 국회의원들 제 말 잘 듣고 꼭 입성하셔가지고 그래서 고등학교를 없어 그런 고등학교 선생들 돈을 엄청 많이 한 달에 500만 원씩 막 이상 줘가지고 전부 미국에 유학 보내는 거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고 유학 미국이 아마 잘 사는 나라니까 한 번 가면 또 돌아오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잘 살라 그래요. 예. 그러나 애를 낳으면 한국에 와서 낳도록 그렇게. 자 이제 우리 사명이 생겼습니다. 군대는 19살이면 다 제대합니다. 우리. 그리고 19살 이후 되면 부모랑 같이 안 삽니다. 다 나가 삽니다. 할렐루야. 예, 예. 예. 미국 사람들 18살 되면 부모랑 같이 안 살아요. 다 기숙사 떠나버리고. 그러니까 애들이 좀 남녀에 좀 우리나라보다 좀 남녀에 조금 일찍 눈이 뜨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것이 결국은 예. 그러나 또 너무 일찍 또 미국은 너무 일찍 결혼하다 보니 영화를 보면 대부분 다 영화가 이혼한 사람들은 <laughs> 영화잖아요. 주인공은 다 대부분 이혼했잖아요. 브루스 윌리스부터 해가지고 주인공이 다 이렇게 이혼해. 왜냐하면 너무 또 일찍 결혼하니까 또 이혼도 더 빨리 해요. 그건 따라하면 안 됩니다. 그만하십시다. 거기까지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5절에 보니까 평생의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끝으로 6절 이제 설교 마치고자 합니다. 6절에 자 시작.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자식의 자식을 본다는 이 언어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일찍 일찍 결혼을 해서 20대 초반에 애를 낳고 또 20대 초반에 낳아가지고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를 본다 그런 뜻이에요. 내가 장수한다 그런 뜻도 되고, 그리고 자식을 많이 낳는 뜻도 되고, 그 다음에 일찍 결혼한다는 그런 뜻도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도 일찍 결혼하거든요. 우리 할머니 13살 때, 우리 어머니 18살 때. 할렐루야. 자, 우리가 가정의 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자, 눈을 감겠습니다. 우리 가정은 자식의 자식을 보며 한 해 동안 복을 받아야 된다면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소리내서 기도하면서 신년 첫 주일입니다. 이 한 해 동안 우리들에게 복을 주세요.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